어. 이게, 이게 카메라로 담을 수가 없다 진짜. 와, 진짜 멋있는데 담을 수가 없네.
눈으로 보면 이쁜데.
어, 진짜 담을 수가 없다.
네, 저쪽 반대편 보면 진짜. 네, 이게 키스바위입니다. 키스바위. 요 바위, 요 바위. 네, 저희가 저쪽 배 있는 위치까지 이동하면 바위 두 개가 떨어져요. 그리고 키스하는 것처럼 이렇게 붙습니다. 입이 쭉 붙어요. 좀 있으면 입이 나와요. 입이.
이게 키스바위라고 하롱베이에서 유명한 키스바위. 두 개가 마주보고 있다고 해서.
선생님 이제 키스 준비하시면 됩니다. 룸메이트끼리. 저 선생님 오른쪽에 있는 바위 보면 닭 모양처럼 생겼죠. 이게 벼슬 있고 그런 거 못 느끼시겠어요? 자, 오른쪽 바위 보면 위에 닭 벼슬처럼 이렇게 솟아나 있죠.
키스바위, 하롱베이에서 가장 famous한 키스바위. 이제 키스를 입을 맞췄네. 입을 맞췄습니다. 다금바리 바위. 아, 옆에서 보니까 진짜 우럭 같은데?
우럭이다, 우럭.
이게 또 다금바리 바위라고. 아, 그 생선이네.
키스바위가
어, 진짜 생선같이 생겼다. 이, 그 키스바위인데 뒤에서 보니까 또 생선같이 생겼네.
매운탕 드시라고 저 손질도 이렇게
다금바리 같이 그림 이쁘게 했는데.
이거는 한 일반 그냥 십만 원, 팔십만 원. 수영장도 딸려있고. 지금 저희랑 반대로 가는 배는 다 일 박하고 이제 돌아가는 배들이에요.
아, 여기는 승솥동굴.
뭐, 뭐, 뭐가 좋겠습니까, 선생님?
가는 입구.
뭐 먹는 거, 먹는 거가 나을라나? 아니면 그러니까 그래서
승솥동굴. 여기 하롱베이에서 유명한 동굴이라고 하는데 지금 들어간 입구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서 있습니다. 한번 줄을 서서 안에 들어가도 보도록 해볼게요.
이쪽으로 모이보실게요.
어, 항승솥 이름이 여기 딱 간판이 있네요.
베트남 야, 하롱베이에 있는 동굴 중에 규모는 제일 큰 동굴입니다. 들어가시면 규모가 엄청 큽니다. 지금 여기서 제일 유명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은데 저희 뒤로도 이제 앞에 계속 올 거거든요. 저희 여기 보시면
갔다가 내려온 지 얼마나 걸려요?
갔다가 이리 안 내려온답니다. 반대로 간다는데 사십 분 정도? 다 들어오세요. 이게 난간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하나,
있죠. 이것도 옛날에는 지하에 있었어요.
然后你们看一下石头啊，石头你们看
멘틀이 올라오면서 땅이
有没有发现？
떨어지고 위에서부터 조금씩 섞여질 속도를 맺히면서 이게 자랍니다.
猴子啊，你们看一下，
일 센티미터 자라는데 백 년이 걸려요.
来，你们看，
떨어진 물방울에
来，你们看一下。有没有像？啊，就是大大小小的猴子都在爬树的，一个是人长，然后呢，在上面的话都很。
와, 진짜 동굴. 나 동굴 진짜 신기한 것 같다, 진짜. 엄청 크고 깊고 독특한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
笑起来了，发现出来了啊！这个像什么？
이게
你们看啊，哪有呢？
是乌龟的头啊！
哪有乌龟？
카메라로 다 담을 수 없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진짜 멋있습니다.
男人的骄傲，美女的开玩笑，也就是那大号，越南的大号。
정말 오랜 세월 동안 걸쳐서 이렇게 만들어진
이 가이드님의 설명을 한번 들어볼까요?
이쪽에 보시면 요 모양 뭐 닮았죠?
你还有什么？你看
뭐 닮았을까요?
看了很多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그거 맞습니다. 선생님 왜 웃으시죠?
아.
저는 손가락을 얘기하는 건데 선생님은 손가락 아니고 다른 걸 생각하시네요. 음란마귀들이 많이 끼셨네요, 선생님.
아,
손가락입니다, 선생님.
차마 내 입으로 말을 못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하고 핀 거가.
아, 나왔네. 아, 근데 잘 안 보인다.
사람들 막 문지르고 가죠. 장수와 그런 걸 기원하기 위해서.
음.
거북이 닮았다고.
어, 맞네. 진짜 거북이 닮았다.
음, 돈 놔두고.
어, 맞네. 돈 도나도네. 지금 가져가면 안 되겠죠?
음. 내거가 되겠다.
음. 오. 어, 근데 진짜 거북이 닮았다. 어.
어.
어. 오, 진짜.
예, <laughs> 맞아요.
음.
사람들이 지내 뭐.
이것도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거죠?
예.
음.
네.
너무 유명한 곳인가 봐.
최근 들어서 오늘 제일 많이 걸으시겠네요.
네.
예.
그렇다 봐야죠.
그러면, 음.
근데 이럴 때 많이 걸어야지. 보통 때 걸을 일이 잘 없잖아요. <laughs>
이거 나가면 한 오천 번 걷겠네.
그니까. 와, 거북이 가까이서 보는데 와, 돈도 많고 와, 진짜 거북이가 생겼어요. 오, 신기해. 와우.
네, 들고 찍으면 찍으면.
아니, 형도 돈 한번 내고 한번 소원 한번 빌어보시죠. 돈을 내고 만져. 아, 돈을 내고 만져야 돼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다.
맞죠? 안녕.
무조건 만들지.
아, 신기해. 와, 돈 봐. 돈 진짜 우리나라 돈도 얹어 놨는데?
음, 음,
아, 여기 보면 이렇게 관광객들이 줄을 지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사람 진짜 많네요. 이 진짜 자연의 신비, 힘. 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이 바위는. 아,
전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리 두 개가 이렇게 보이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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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두 개.
전쟁터에 나간 남편을 기다리다가 남편이 없고 돌아오지 못하죠. 남편을 저렇게 걸터 앉아서 기다리다가 마음속에
아, 요거.
이거 이제 설명드리고 친구한테 신발 뭐냐고 나이키냐 아디다스냐 물어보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나이키에 좀 가깝습니다.
아, 아, 요거, 요거는 좀 신빙성이 있네.
말레이시아가 거의 태국 게임도 안 될 정도로 독보였는데 품삭 이제 들어오면서 바뀌었어요.
응.
태국이 이제.
와!
와, 장난 아니다.
열두 분 먼저 십만 잠깐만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한 번에 타시면 중심 무너지니까 한 분씩 저쪽으로 반대쪽으로 보고.
한번 뒤집어줘도 괜찮아.
선생님, 어, 선생님 그쪽으로 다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이게 한 명 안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앉아야 되는 것 같다.
우리 부, 부회장님 어디 가셨나? 아, 저기 계시네.
저 원래 여기 무거워서 잘 안 일어서는데 팀이라고 소리가 잘 들려야 돼서 무서워도 지금 서 있습니다 지금.
어, 뒤에 머리
네, 저, 저기서 수그려야죠 또.
부회장님 좌우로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그럴까요? 네. 어, 선생님 지금 앞에 보이는 곳이 항무원이라는 곳입니다. 항무원. 베트남 말로 아까 동, 항이 동굴이라고 그랬죠. 무원 동굴인데 무원이라는 뜻은 정원이라는 뜻이에요. 이 동굴을 딱 지나가면 섬이 이렇게 동그랗게 둘러싸고 있어요. 정원 동굴이라고 저기 끝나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예전에는 스피드보트를 타고 이렇게 이동했는데 지금은 이제 동력이 있는 데서 못 들어가요. 왜냐하면 원숭이들 원래 타고 동력이 있는 데서 못 들어가고 이렇게 놀러 지금 양 사이드로 검은검은한 부분이 보이시죠? 저까지 물이 찹니다. 근데 만조 때는 여기에 못 들어가요. 입구가 하나밖에 없어요. 비가 많이 오면 양손으로
소리 나는데? 니가 한 거가?
네, 제가 소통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뭐
원숭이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내려오라고. 입으로 했어.
자, 이제 동굴을 지나오니까 하나의 호수 같죠?
아니 원숭이가 어디서 내려와요?
원숭이들 요거 다 손으로 타고 올라갑니다. 맨손으로.
아니 어디 있는데 이 원숭이가?
원숭이들 나오는 곳이 저쪽에 지금 돼 있죠? 저기.
예, 보입니다. 요, 요 있잖아요. 여기. 예. 뭐, 예, 모여 있습니다.
한 몇 마리 정도 있어요?
아, 진짜 이거 바나나 우산 많네, 여기.
배불러 갖고 지금 배 끓고 있는 거예요.
아, 야구팀에서는 안 왔나?
오, 하늘.
여기 인도차이나라는 영화 촬영지입니다. 여기.
거기는 킹콩 영화.
음.
네, 콩스 아일랜드 아시죠? 콩스 아일랜드. 그리고 저희가 이제 스피드보트 타고 이동하는 거기는
일어서서.
어떻게?
야호 한번 하시죠.
야호!
와.
오페라 하우스라고.
아.
낚시하고. 베트남에는 바다에는 하롱베이가 있고.
저 양반은 낚시하는 거 같아요.
네, 낚시하고 있어요.
닌빈이라는 곳이 저희는 하노이가 여기 동쪽으로 오른쪽. 여기 뭐 다금바리도 나오고 다 나옵니다. 우리나라 제주도에도 진짜 다금바리는 많이 없어요. 그 능성어도 능성어. 능성어 나옵니다.
세야. Wow! Very good! <laughs>
선생님한테 또 버르장머리 없이 저.
여기가 티톱섬, 티톱섬에 왔는데, 어, 여기 뭐 삼천 개 넘는 섬 중에 가장 아름다운 섬이.
신발이 고래 들어간다.